에이, 오. 뭘 폭파한 거야?
여기까지의 페이지를 폭파했습니다.
뭐, 무슨 짓을.
거기에 한 발 더.
그만둬. 어이. 설마.
엔딩을 폭파했습니다.
뭐, 무슨 짓을. 이거 패러독스가 되는 거 아냐?
Trick and trait.
Trick or treat가 아니라?
응. 장난도 치고 과자도 가져간다.
그냥 강도잖아.
그런 이유로 장난.
소소.
과자 백. 이거 봐봐, 이 아이 완전 귀엽지 않아?
너무 카와이. 뭐야 이 녀석. 만져도 돼?
요치.
와작.
아하.
그때. 뭐 하는 거야? 울고 있잖아.
미안. 무심코. 미안해, 무서운 사람 아니라고. 화해의 장.
와작.
아파.
미움 받았나 보네.
희극. 희극. 오.
어라?
お姉様。
딸꾹질이야? 백 번 하면 사망한다던데. 지금 몇 번 했어?
어, 음. 희극. 이백오십삼. 희극. 이백오십사. 희극. 이백오십오.
세고 있었구나. 뭐 벌써 넘어버렸네.
희극. 이백오십오. 희극. 이백오십오.
어째선지 칸스토 했네. 내가 팔 비트인가?
Const. Count stop이며 오버플로 없는 unsigned 팔 비트 환경에서 최대 이백오십오까지 카운트 가능이다.